반갑습니다. 어서들 오십시오. 아니 오늘은 토크인데 아 이게 내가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laughs> 제가 이사를 좀 자주 가고 영상들이 좀 많이 올라가니까 오해를 하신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최근 영상에 최근 영상에 그런 댓글이 있어요. 이분 집 소개하는 유튜버인가요? 라고 이런 질문이 있어. 전 드리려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저한테 이런 카톡이 왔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글자님. 올해 스물세 살 군대를 전역한 남자 팬입니다. 아유, 굳이 남자 팬이라고 쓰셨는데 <laughs> 이사를 하셔서 너무 다행이고 어, 축하드린다는 말씀 올립니다. 앞으로 제가 집을 구하려 하는데 그래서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은 사회 초년생에게 자취에 대해서와 또 어떤 집을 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어, 내가 <laughs> 내가 어 자취를 이제 한 지가 십 년이 넘었고요. 제가 또 이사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 알려줄 곳이 없잖아. 맞잖아. 그치? 이렇게 알라고 하는 거, 알려고 하는 거는 너무 좋은 거야. 이 부분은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건 드리겠지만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쵸? 보통 자취의 로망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자취의 로망이라고 하면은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전 자취라면은 여자친구를 사귈 줄 알았어요. 대학생, 대학, 대학교 때.
아니, 없어요.
음, 이거 없습니다. 안 돼요.
아니, 없어요, 그냥.
친구들의 아지트가 됩니다. 야, 너네 집에 오늘 하룻밤 자고 갈게! 이러면서. 예. 최고 단점은 자유 빼고 다. 정말 자유 빼고 다가 모든 게 이제 단점이 되는 거예요.
식사, 빨래, 핸드폰 사용비, 청소, 월세, 관리비, 옷, 교통비, 생활용품.
이 자유를 얻기 위해 이런 모든 걸 다 가져가야 돼. 이거 해낼 수 있으면 자취는 성공적인 거야. 이것만 할 수 있으면. 이백만 원 벌잖아? 진짜 빠듯하게 써야 돼. 백오십 정도 나가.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적금 이거 힘들어. 근데 여기서 만약에 플러스 알파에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다? 이러면 돈 쓰기 정말 돈 벌기 힘들어. 일단 한 달 살고 진짜 열심히 아끼고, 근데 그 아낀 거를 저는 메이플에 썼습니다. 그 큐브란 게 처음 나와서 그 미라클 큐브에 썼어요. 예. 일단 사회 초년생 분들은 서울로 가볼까요? 비싼 데는 아예 거들떠도 보지 말고 그냥 서울이라고 하면 일단 싼 곳이 화곡 쪽 원룸 투룸 가야겠죠. 왜 내가 원룸을 보냐? 사회 초년생인데 오피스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예, 관리비가 훨씬 비싸요. 오피스텔은. 오피스텔은 이제 뭐 주차라든지 이런 거는 좀 될 수 있지만, 근데 보통 사회초년생이라고 하면은 주차 안 하잖아. 비엠더블유 사잖아. 비엠더블유 버스 메트로 워크 이걸 타야지. 야, 차 끌고 다니면은 돈 못 벌어 처음에. 절대로. 처음에 야 이백 번다 생각했을 때 오백오십짜리 간다? 이거 진짜 바보 같은 짓이야. 야, 이백 벌고 오십이면은 사분의 일이 월세로 나가. 뭐 전기세, 수도세 이런 거 하면은 육십만 원 그냥 빠지거든? 근데 거기다 교통비 한 일, 이십 써. 아우, 남는 거 없어 이러면은.
옷 넣고 한 요 정도에서 살게 돼야 되는 거야. 딱 써있네. 미리 얘기 드립니다. 사진은 믿으면 안 됩니다. 직접 무조건 가서 봐야 됩니다. 이거 사진에서 이, 이 정도 되는데 직접 가보면 여기 누우면 거의 끝날 수도 있어. 나, 나, 나 같은 경우 나 누우면 끝날 수도 있어. 무조건 직접 봐야 됩니다. 난 더 좁은 데 샀어요. 이백이십에 이십오짜리인데 화장실이면 여기가 현관이야. 여기 들어오면 바로 현관이거든? 여기서 자야 돼, 이렇게. 여기서. 아, 진짜 진짜야. 관리비가 그러면은 얼마냐면 오만 원인데 오만 원. 포함이 인터넷하고 티비 들어가는 거니까 수도세나 전기세 이런 건 따로겠죠. 이렇게 하면은 한 칠, 팔만 원 안에 끝날 거야. 사십오만 원쯤 안으로 끝나. 사십오만 원이면은 이 정도면 나쁘진 않아. 야, 사 평 못 사는 게 아니고 이게 저, 이게 보통은 이렇다니까. 보통은. 더 큰 데 가면 돈 더 많이 써야 돼요. 이게 오백사십육. 이거는 일 점 오 룸이면 이 돈, 이 돈 줄 수 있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전기 실비네요. 다 실비네. 요것도 한 십만 원 안팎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십육만 원이지. 연 십일만 원이면은 백삼십이만 원. 약 백삼십만 원 정도가 더 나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게 내가 연 백삼십만 원 더 쓰고 이 집을 거주를 할 건지 아니면 백삼십만 원 더 벌기 위해서 저 집을 살 건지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 음. 이 집은 지금 좀 평수가 크네. 열 평 정도 돼, 열 평. 내가 생각했을 때는 차라리 이 집을 사는 게 난, 나도 좋을 것 같기는 해.
집주인 말로는 바퀴 안 나온다고 하는데 벌레 안 나오는 집 구하는 방법 있나요?
아, 근데 그거는 부동산을 다 욕할 수는 없거든요.
유.
다 그러진 않아요. 어, 나오지 않냐 이래도 원래 안 나왔다 이러면 할 말이 없어. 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솔직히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는 있어요. 일 층에 식당이 있으면 바성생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집 볼 때 싼 게 정말 좋긴 한데 나는 그래도 돈을 조금 더 써서라도 주변이 밝았으면 좋겠어요. 뭐 남자든 여자든 밤길 조심해야 되잖아요. 너무 안쪽으로 가지 말고요. 주변에 이제 편의점이 있던지 지하철역이 있던지 이러면 조금 가격이 올라가긴 하거든요. 차라리 좀 그게 나아요. 세상이 흉흉하다 보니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음. 자, 오피스텔 나왔죠. 월 오십만 원입니다. 오, 오십만. 천에 오십만이면 일단 나쁘지 않아. 자, 근데 집은 좋죠. 어우, 집은 너무 좋지. 바로 좋아지지. 당연히 돈을 썼으니까. 관리비 팍 뛰어버리죠, 여러분. 내가 숨만 쉬고 있어도 십이는 그냥 나가는 거야. 그냥 가면 아 이러고만 있어도 나가는 돈이야. 관리비가 벌써 이미 벌써 두 배 이상 뛰어버리는 거잖아. 사회초년생에서 월 칠십만 원을 태울 수 있고 이만 원 보증금을 감당할 수 있는 그게 될 수 있냐는 거지. 그래서 이건 선택사항이에요. 가계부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첫, 첫, 첫 자취에. 이거 귀찮다고 안 하면 안 돼요. 내가 얼마나 썼고 내가 오늘 얼마나 쓸 거고 어느 정도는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음.
집 볼 때 중요한 부분, 주변 시설, 뭐 편의점이라든지 빨래방이라든지 뭐 등등 이런 거 뭐 하나라도 있으면 돼요. 그쵸? 수압 졸졸졸 흐를 수 있거든. 수압 같은 거 체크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풀옵션을 가면 에어컨이라든지 세탁기 고장, 이 고장이 나 있을 수도 있거든. 왜냐면 이거는 확인이 안 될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 아니 난 모른다, 네가 고쳐라 이러면 생돈 나가요. 진짜. 이거 고장난 거 있으면은 고쳐주시는 거죠? 이렇게 그 특약에 넣어, 넣어달라고 해. 응. 소음 부분입니다. 내, 이건 내가 겨, 내가 겪는 부분인데 확인할 수가 좀 어, 없긴 한데요. 살면서 확인하게 되는데 혹시 윗집은 어떤 분이 사세요? 이런 건 물어볼 수 있거든. 그런 정도 물어봐서 확인하면 좋을 거. 갑자기 막 리코더 물고 막 드럼 치고 이래버리면 여러분들 딱 자고 있다 그거 깨면은 너무 힘들잖아, 여러분. 어. 이웃 인성은 못 봐. 똑똑똑! 혹시 인성 썩으셨나? 들어오신가요? 이럴 수는 없잖아. 집주인이 어떤지 파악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이건 정말 중요할 것 같아, 사실. 보통 이제 자기 집 빨리 내놓으려고 뭐 친절하게 하는 분들도 있어. 계약하고 나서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거는 복불복이야. 복불복이라 내 원하는 하자 있는 부분들을 잘 해주면 분명히 집주인 좋은 분이셔. 근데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면은 그거는 좀 안 되지. 일 층이 식당인 경우면 바퀴벌레가 좀 다닐 확률이 좀 높다. 싼 집이 좋지만 싼 데는 이유가 따릅니다. 어떠한 이유가 있는지 한번 들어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요. 이 부분도 잘 확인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다 만족하면 참 좋겠지만 당연히 만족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게 어디냐면요, 잔소리 좀 들으면은 최고인 게 부모님과 살고 계신 집입니다. 예, 부모님은 잔소리하지만 부모님이 여러분 살고 싶을 거예요. 예. 그리고 혼자 집 보러 가지 말고, 아니 모르면 친구든 아니 부모님이든 꼭 같이 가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유튜브를 더 확인해 보시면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꼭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메이플 방송인인데 참 나한테 이런 질문 들어왔다는 거 보면은 참 정말 내가 그 이사 때문에 이슈가 크긴 컸다. 어.